나는 누구일까? 아마 우리 모두가 평생에 걸쳐 고민하는 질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만약에 우리 삶의 가능성을 미리 보여주는 고대의 지도 같은 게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오늘은 바로 이 운명학이라는 오래된 지혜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 아주 새로운 방법을 한번 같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70%. 자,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거요, 놀랍게도 우리나라 사람 10명 중에 7명이 1년에 최소 한 번은 운세나 사주 같은 걸 본다는 통계예요. 이 정도면 더 이상 소수의 관심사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아닐까 싶네요. 근데 여기서 이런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죠. 과연 우리의 미래는 정말 어딘가에 이미 다 쓰여 있는 걸까요? 이 질문 마음속에 한번 품어보시고 지금부터 저랑 같이 그 답을 찾아가 보시죠. 많은 분들이 운명학이라고 하면 미래를 딱 맞추는 예언 같은 걸로 생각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사실 그 진짜 목적은 정해진 목적지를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 인생이라는 길을 보여주는 지도를 짠 하고 펼쳐 보여주는 것에 훨씬 가깝습니다. 그럼 운명학이 뭔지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운명학은요, 우리가 흔히 아는 사주나 관상처럼 한 사람의 삶을 분석하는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학문 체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바로 이 슬라이드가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운명학에서는 명과 운을 아주 명확하게 구분하는데요. 명은 뭐냐? 우리가 태어날 때 딱 쥐고 태어나는 설계도, 그러니까 바꿀 수 없는 선천적인 잠재력 같은 거예요. 그런데 운은 바로 그 설계도를 가지고 우리가 직접 걸어가는 여정 그 자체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 여정의 방향은 맞습니다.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것. 이게 중요해요. 네, 바로 이겁니다. 운명학은 정해진 결말을 알려주는 예언이 아니고요. 우리가 어디서 출발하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출발점인 셈이죠. 그렇다면 이 지도라는 개념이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궁금하시죠? 여기 아주 흥미로운 역사 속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조선의 영조 대왕이 자신의 사주, 즉 태어난 시간에 담긴 비밀을 직접 파헤쳐본 이야기입니다. 당시에 영조는 사주가 같으면 운명도 같다는 이 오랜 속설을 직접 한번 확인해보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전국에 명을 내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기랑 똑같은 해, 똑같은 날, 정말 똑같은 시간에 태어난 한 남자를 찾아내게 돼요.
한 명은 아시다시피 조선이라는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었고요.
그리고 다른 한 명은 깊은 산골에서 수많은 벌을 다스리면서 살아가는 양봉가, 그러니까 말하자면 벌들의 왕이었던 거죠.
자, 이 이야기가 뭘 말해주는 걸까요? 명확하죠. 똑같은 사주, 그러니까 같은 설계도를 가지고 태어났지만 결국 각자의 다른 선택이 완전히 다른 삶을 만들어낸 겁니다. 이번에는 별자리 이야기에서 얼굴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사람의 얼굴을 통해 사람을 읽는다는 관상학의 지혜, 여기에는 우리가 잘 아는 링컨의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은 마흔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 링컨의 이 유명한 말 들어보셨죠? 이게 바로 관상학의 핵심을 꿰뚫는 말이에요. 우리의 얼굴이 우리가 살아온 인생의 기록이라는 뜻이니까요. 많은 분들이 관상이라고 하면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이목구비 모양으로 운명을 판단하는 거라고 오해하시는데요. 사실 그게 아닙니다. 관상의 진짜 의미는요. 시간이 흐르면서 그 사람의 삶, 그 사람의 선택, 그리고 그 사람의 인품이 어떻게 얼굴에 차곡차곡 새겨지는지를 읽어내는 데 있어요. 결국 얼굴은 우리가 살아온 이야기 그 자체가 되는 셈이죠. 자, 지금까지의 이야기들을 한번 쭉 종합해보면요. 우리는 결국 하나의 중요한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바로 우리 자신의 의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 한마디입니다. 사주보다 의지가 먼저다. 주어진 운명보다 그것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하는 우리의 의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죠. 그러니까 사주나 관상 같은 이런 고대의 지혜들은 우리가 그대로 따라야만 하는 정해진 각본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것들은 우리 자신을 제대로 들여다볼 수 있게 해주는 거울이면서 동시에 앞으로의 길을 더 현명하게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지도인 겁니다. 자, 이 고대의 지도는 당신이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제 이 지도를 손에 들고 어디로 나아갈 것인가는 네, 오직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